몇 년 전 제가 교사 생활을 하던 어느 봄의 일입니다. 새 학기가 되어 새로 한 반이 된 아이들끼리 서로 친하게 지내라는 뜻에서 자기소개와 가족소개를 하게 했습니다. 한 명, 두 명 아이들은 차례를 기다려 자신과 가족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떤 한 아이의 차례가 왔습니다.
아버지는 항상 내 곁에 계십니다. 따뜻한 햇님처럼, 푸근한 달님 별님처럼 정말 사랑합니다.
저는 곧 그 아이가 아버지에 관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 아이의 지난해 담임 선생님에게서 아버지가 없는 아이니까 그것 때문에 상처 입지 않게 잘 보살펴 달라는 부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 수업이 끝나고 아이를 조용히 교무실로 불렀습니다.
얘야, 아버지가 안 계신다고 부끄러워하거나 기죽을 필요는 없단다. 그것보다 거짓말을 하는 게 더 부끄러운 거란다.
선생님, 전 거짓말 한 적 없는데요.
선생님인 나에게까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여 아이를 엄하게 꾸짖었습니다. 그러자 아이는 울음을 터뜨리며 말했습니다.
전 친구들한테도 선생님께도 거짓말 한 적 없어요.
아이의 말에 화가 난 저는
넌 아버지가 안 계신데도 계시다고 거짓말 했잖니?
이 세상에 아버지 없는 아이가 어디 있어요? 엄마가 아버지는 늘 내 곁에 있다고 하셨어요. 늘 내 마음속에 계시다고요.
그제야 아이가 했던 아버지 소개가 생각났습니다.
아버지는 항상 내 곁에 계십니다. 따뜻한 햇님처럼, 푸근한 달님 별님처럼 정말 사랑합니다.
비로소 제 잘못을 알았습니다. 아이만큼도 생각하지 못한 제가 미웠습니다. 터질 것 같은 뭉클함을 느끼며 아이를 와락 껴안았습니다.